세무사님, 요즘 상속과 증여에 대한 큰 관심이 많은데요. 재산 증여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요?
네, 사실 증여를 하는 이유는 부동산 같은 경우는 재산세, 종부세, 임대소득세, 양도소득세 여러 가지 세금이 있는데 과중한 세금 부담을 줄이려는 목적이 첫 번째고, 능력이 되는 자녀에게 필요에 의해서 또는 유지관리를 위탁하기 위해서 미리 증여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증여는 세금 측면 이외에도 자산관리, 자산증식 등 여러 가지 요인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진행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부모님 세대가 증여를 검토해서 증여세가 얼마 나오고 상담을 받았는데, 요즘에는 부동산이나 재테크에 대한 정보 접근성이 디지털로 바뀌면서 자녀들이 세테크, 재테크, 부동산에 대한 접근이 용이해지면서 증여도 자녀들이 상담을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예전에는 증여를 검토하기 전에 상속이 일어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런데 요즘은 부모님 세대의 경제적 수명이 연장되면서 오랫동안 경제활동을 하게 되면서 자녀들이 증여나 상속에 대해서 미리 준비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많아져서 증여 상속에 대해서 사전 대비를 하는 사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세무사님, 어떻게 해야 증여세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을까요?
증여는 살아생전에 고민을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상속과 달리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증여는 비교적 단순한 절차와 단순한 세금 신고 납부 절차로 구성되어 있지만 사실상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서 철저히 준비를 해서 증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증여는 증여하는 타이밍과 증여하는 방법이 중요한데요. 타이밍은 부모님의 입장과 자녀의 입장이 서로 상이합니다. 부모님 입장에서는 증여를 고려할 때 세금도 물론 중요하지만 자녀의 자산관리 능력을 1순위로 봅니다. 이 자산을 이전해 줬을 때 과연 이 자산을 잘 유지관리하고 지켜낼 수 있을까? 이 고민이 1순위입니다. 그 다음 고민이 증여세 정도 되는 세금 고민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자녀분들은 본인들의 니즈와 필요성에 따라서 증여를 고민합니다. 증여에 대한 입장 차이가 뚜렷하기 때문에 증여는 합일점을 찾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제가 자산가들의 자산관리 자료들을 보시면은 이 자료들이 전부 다 고액 자산가들의 자산관리 파일링 서비스를 하고 있는 자료들입니다. 이러한 고액 자산가들의 자산관리를 오랫동안 하면서 느낀 점은 증여의 최적 시기는 부모님이 아니라 자녀들한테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자녀들이 부모님이 일군 이 고액의 자산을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역량이 충분히 차올랐을 때 부모님은 증여를 고심하게 되는 겁니다. 자녀가 충분히 예적금이나 부동산 등 거액의 자산을 유지관리할 수 있는 역량이 생겼을 때 부모님들은 흔쾌히 증여를 결정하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봐왔습니다.
세무사님, 증여세를 안 내는 방법은 없나요?
증여세를 안 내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어요. 세법에서 정해진 원칙에 따라서 공제제도를 활용해서 비과세, 증여세 없이 증여하는 방법이 있고, 거래나 계약을 통해서 합법적으로 증여세를 피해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먼저 합법적으로 증여세를 안 내는 방법은 세법에 정해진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증여재산 공제입니다. 이거는 대부분 알고 계신 내용인데, 배우자 6억, 직계존속 5천, 기타 친인척 1,000만 원, 이렇게 세 가지 그룹별로 증여세를 안 내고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각각의 방법들은 편도가 아니라 왕복 적용이라서 배우자 공제 같은 경우는 남편이 부인한테 6억을 줘도 비과세, 부인이 남편한테 6억을 줘도 비과세, 왕복으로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직계존속 비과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직계 존속이 직계 비속에게 줘도 5천만 원 비과세, 직계 비속이 위로 직계 존속에게 드려도 5천만 원 비과세, 기타 친인척에게서 1,000만 원을 받아도 비과세, 내가 기타 친인척에게 1,000만 원을 줘도 비과세. 그렇습니다. 기타 친인척 같은 경우는 장인, 장모, 시아버지, 시어머니, 형제, 자매 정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최근에 생긴 2024년 1월 1일부터 적용되는 제도인데 혼인공제와 출산공제가 있습니다. 현재 혼인공제는 혼인 전후 2년 내에 1억까지 비과세를 해주고, 출산은 출산 후 1억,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공제를 해주고 있는데, 혼인, 출산, 중복공제는 안 되고 누구든지 평생에 한 번 1억까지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증여는 10년이 지나면 다시 받을 수가 있는데, 이 혼인공제, 출산공제 1억은 평생의 금액으로 1억 딱 한 차례만 받을 수 있는 횟수 제한이 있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제 제도 중에서는 가장 큰 금액인 창업자금 증여 공제 5억이 있습니다. 자녀가 창업을 할 때는 세금 없이 5억까지는 통장으로 계좌이체를 해줘도 떳떳하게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창업 같은 경우는 5억 비과세 외에 10% 저율과세 제도가 있는데요. 창업을 할 때 신규 고용을 5인까지 하시면은 50억까지 5억 공제를 받고 10%의 저율과세로 증여세를 부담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창업을 크게 해서 10인 이상 고용을 하시면은 무려 100억까지 10%의 저율과세로 증여를 받을 수가 있는 엄청난 혜택의 증여 특례 제도가 되겠습니다. 창업자금 제도를 일반 증여와 비교를 해보면은 50억 일반 증여를 받으면은 20억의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 그런데 50억의 창업자금 증여를 받으면은 약 4억 5천의 증여세를 내면 끝납니다. 일반 증여 대비 15억 정도의 절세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신규 고용을 10명 이상 해서 크게 창업을 하시는 경우는 100억까지 증여를 받으시는 경우 일반 증여로 받으면 45억의 증여세를 내야 되는데 창업자금 증여를 받으면 9억 5천의 증여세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약 35억 정도의 증여세를 절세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창업자금 증여가 혜택이 크기는 한데 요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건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창업자금 증여를 활용하시면은 당장의 자금 마련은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훌륭한 증여 특례 제도가 되겠습니다. 창업자금 제도의 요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2년 내에 창업, 4년 내에 전부 사용. 요 두 가지 요건만 충족을 하시면은 창업자금 증여 특례 제도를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창업자금 증여 특례 관련해서 사용 꿀팁을 하나 드리면은 창업자금을 5억, 50억, 100억 이렇게 받으셔서 사무실로 쓸 공간을 분양을 받으시거나 구매자금으로 사용하셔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가령 5억의 창업자금을 받아서 4억짜리 오피스텔을 하나 사고 나머지 1억으로 창업 운용자금으로 사용하셔도 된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세무사님, 이거 보니까 증여세에 한도가 있는 것 같은데요. 더 큰 자금을 세금 없이 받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세금 없이 자금을 더 많이 받는 방법은 없나요?
스케일이 크시네요. 사실 그 앞에서 말씀드린 증여재산, 출산, 창업자금은 전부 한도가 있어요. 더 큰 금액을 받기에는 창업 아니면 불가능하거든요. 그렇지만 거래나 계약을 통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도가 없습니다. 얼마든지 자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정도 계약을 통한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첫 번째가 차용증이 있습니다. 차용증은 부모님으로부터 돈을 빌리는 건데 돈을 빌리는 금액에는 한도가 없습니다. 제한이 없다는 뜻입니다. 대신 돈을 빌리는 사람 차주의 경제적 능력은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소득 능력인데 소득 능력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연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돈을 부모님께 빌리려면은 돈을 빌려가는 차주는 은행에서 빌릴 때 DSR처럼 경제적 능력, 소득 능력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자녀가 연봉이 세면은 부모님께 돈을 많이 빌릴 수 있고 연봉이 약하면은 조금 빌릴 수 있고 이런 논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차용증이 자금 마련을 할 수 있는 직접적이고 신속한 수단이긴 한데 부모님에게 돈을 빌리는 것은 불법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방법을 몰라서 그런데 요령이나 사후관리 방법을 알면은 얼마든지 프리하게 빌리셔도 됩니다. 차용증은 기본적으로 4.6% 이자율 이렇게 정해져 있지만 이자 계산을 해서 1,000만 원 정도는 싸게 부모님에게 돈을 빌려도 되기 때문에 신속하고 즉각적인 자금 조달을 위해서는 현금 흐름이 좋은 부모님에게 차용을 하는 방법도 훌륭한 수단이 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부모님이 현금 보유 수준이 충분치 않은 경우, 그런 경우는 부모님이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 주택 등 부동산의 담보력을 이용하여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부모님에게 차용하는 개인 자금 조달과는 달리 부모님의 경제적 능력, 담보 능력에 따라서 자녀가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릴 수 있는 사이즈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담보로 빌리는 경우는 세금 문제가 일반적으로 발생하지 않는데 금액이 어느 정도 큰 경우는 이자 상당액을 절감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개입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부모님의 담보 제공으로 정상적인 이자율보다 저리로 은행에서 대출받는 이자 상당액의 혜택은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 정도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담보 제공으로 인한 저리 대출에 의한 세금 문제는 정상적인 이자 금액보다 낮게 저리로 대출받은 이자 상당액이 1,000만 원이 넘어가야 세금이 개입되기 때문에 1,000만 원이 되지 않는 경우는 증여세 문제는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부모님의 담보력으로 금융기관 대출을 활용해서 자금 조달을 하는 것도 훌륭하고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족법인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법인은 주식회사, 유한회사 이런 종류가 있는데 부모님이 괜찮은 회사를 운영하는 경우는 회사 자금에서 급여도 받고 배당도 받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방법들은 갑근세 4대 보험 부담이 엄청납니다. 연봉이 1억 정도가 되면은 갑근세가 한 달에 150만 원, 1년에 1,800만 원, 4대 보험이 역시 한 달에 158만 원, 1년에 1,800만 원, 도합해서 1년에 3,600만 원 정도의 조세 부담이 생깁니다. 연봉 1억 받아서 약 3,600만 원 정도의 조세 등 부담이 발생하는 거죠. 이러한 기본적이고 전통적인 방법은 효과가 반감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가족법인이 대부분인데 가족법인을 활용하면은 스케일이 틀리고 자금 조달 규모가 완전히 틀려집니다. 아버지 회사의 기업 가치가 100억인 경우 50억을 일반 증여로 가져오게 되면은 세금이 20억입니다. 그렇지만 가족법인을 활용하시면은 최소한 이 20억의 세금을 절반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회사의 100억의 주식을 전부 가져오게 되면은 100억의 일반 증여세가 발생하고 약 45억의 증여세가 발생합니다. 그렇지만 시간을 들여서 가족법인을 활용하시면은 이 45억의 증여세를 절반인 최소한 약 20억 절반 정도로 줄여서 자금 조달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시간이 걸리는 방법이고 여러 가지 상법과 세법의 절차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에 문을 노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